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예, 오늘 사시미 참돔 준비했고요. 예, 사시미 참돔은 크기가 어, 가장 작은 거 바라참돔 위에 예, 두 번째로 작은 거라 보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크기는 집에서 드시기 나쁘지 않아요. 너무 크면 후라이팬에 안 들어가고요. 지금 이건 좀 작은 건데 이십칠에서 삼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한다 보시면 되고요. 네 마리에 일 점 구 킬로그램 판매하겠습니다. 예, 다음은 예, 횟감용 참돔 준비했고요. 삼 점 이, 예, 삼 킬로그램 이 점 육, 예, 석장뜨기에서 보내드리고요. 예, 뼈랑 그 탕거리 보내드리겠습니다. 받으셔가지고 썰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다음은 민어 사 킬로그램 준비했습니다. 예, 이것도 석장뜨기에서 보내드리겠고요. 예, 횟감이고요. 받으셔가지고 예, 썰어 드시면 돼요. 똑같이. 어, 전, 전해도 드리고요. 드시는 거는 예, 마음껏 드시고 오늘 민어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. 예, 이렇게 삼 점 오, 삼 점 삼 킬로그램 이렇게 있고요. 예, 아귀입니다. 예, 두 마리에 삼 점 오 킬로그램 내외 나오고요. 예, 기본 손질 해서 가고요. 받으셔가지고, 어, 찜이나 수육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방금 진도에서 예, 활꽃게 가져왔거든요. 예, 사오미 일 킬로그램짜리 그 <clears throat> 매입해 왔고요. 예, 지금 활꽃게를 지금 예, 얼음에 넣어가지고 기절시켜서 갖고 왔습니다. 예, 사오미에 일 킬로그램고요. 예, 어, 꽃게는 이제 특성, 지금 알배기고 암, 암컷이고요. 예, 암치고, 그리고 이제 특성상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렇게 자기 다리를 자기가 떨어내버려요. 그래서 다리 떨어지는 게 싫으신 분들은 구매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고요. 예, 받으셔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기절시켜놨는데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있거든요. 예, 이거는 지금 이 킬로그램 <clears throat> 포장한 상태고요. 예, 받으셔가지고 바로 쪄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꽃게 준비했습니다. 암꽃게 진도 서망에서 가져왔습니다. 준비했고요. 자래면 이제 어, 예, 잘 담 드시고요. 예, 이제 이거는 이제 젓갈용으로도 많이 쓰이고요. 이제 이렇게 작은 것들은 새꼬시 채감으로 예, 먹고요. 한 일 킬로그램에 열두 마리 정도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사-, 고객분들께서 횟감으로 많이 찾았던 거고요. 또 또한 잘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저는 회덮밥이나 새꼬시용으로 많이 먹고요. 예, 뭐 좀 작아도 조림용으로도 가능하시니까요. 어, 조리거나 구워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이건 이제 젓갈 담아도, 어, 자랭이젓은 진짜 맛있거든요. 예. 예, 다음은 홍어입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건 칠 킬로그램고요. 예, 오 킬로그램짜리도 있습니다. 오 킬로그램는 오만 구천 원, 칠 킬로그램는 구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. 각 쳐가지고 껍닥 벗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받으시면은 이물감 있는 거는 물로 씻지 말고요. 해동지나, 어, 키친타올로 닦으셔가지고, 예, 드시기 전에 물기 좀 빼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받아서 썰어 드세요.